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밤 열한 시 삼십 분에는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십오 분 전부터 찬양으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많이 확산되고 있어서 교회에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 온라인으로 실시간 방송도 함께 할 예정입니다. 많이 예배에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관계로 내일 토요일 새벽기도회는 따로 없습니다. 또한 다음 주에는 수, 목, 금 아침 말씀 대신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본당에서 하는데요. 역시, 어, 나오시기 힘든 분들을 위해 온라인 방송도 함께 병행할 예정이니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아침 말씀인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작년 연말에는 제가 저희 식구들 사진이 들어있는 성탄 카드를 우리 성도님들께 보내드렸었는데요. 올해는 저희 식구들이 가족 사진도 찍지 못하고 성탄 카드도 따로 만들지 못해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께 일일이 성탄 인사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혹 서운하셨던 분 계시다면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대부분의 서신서 끝에 붙어있는 안부 인사를 읽을 때마다 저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굉장히 많으며 그 마음이 매우 따뜻하고 진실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그에 비해 너무나도 부족하고 부끄러운 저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됩니다.
엉뚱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저주까지 퍼부을 정도로 복음에 대해 조금도 타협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그가 마치 피도 눈물도 없는 아주 냉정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자칫 오해할 수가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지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도 로마서 십육 장 무려 한 장에 걸쳐 길게 안부 인사를 전-, 전했을 정도로, 아주 구체적으로 전했을 정도로 사랑이 많고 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골로새서에서의 마지막 안부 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개척했던 교회가 아니고 그가 방문한 적도 없었던 교회였지만 내 교회, 네 교회를 떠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따뜻한 인사말을 전합니다. 마가처럼 한때 자기와 불편한 관계에 있었던 사람도 사도 바울은 다시 사랑으로 품어주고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였기에 마가가 골로새 교회에 이르거든 그를 영접해 주라고 사도 바울은 마가를 대신해서 부탁합니다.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핍박했지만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또 유스도라 하는 예수와 같은 몇몇 유대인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도 바울과 함께 열심히 일하며 역사했던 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다는 소식도 전합니다. 일찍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후에 자기 고향 골로새로 돌아가서 골로새 교회를 개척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 에바브로가 지금 이때는 사도 바울 곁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사도 바울은 그를 골로새 교회 성도들 앞에서 최대한 높여주고 칭찬해 줍니다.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십사 절에서는 사도 바울의 오랜 선교여행 동역자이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이기도 한 누가에 대해 사랑을 받는 누가라는 따뜻한 호칭을 사용하며 안부를 전했고요. 또한 이때까지만 해도 사도 바울과 함께 있었고 그의 동역자였던 데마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쓴 제일 마지막 편지이자 일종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인 디모데 후서를 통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사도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기에 오늘 골로새서에 기록되어 있는 그의 이름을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읽게 됩니다.
계속해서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골로새 도시에서 약 십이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까지 그의 안부 인사를 전하면서 그 두 교회에게 자신의 편지들을 서로 교환해서 읽으라고 명령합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눔바가 누구인지, 사도 바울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위해서도 따로 썼었던 편지가 있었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한 지역 교회를 뛰어넘는 보편적이고 우주적인 교회를 향한, 또 그리스도 안에서의 한 형제 자매를 향한 사도 바울의 애정 어린 사랑과 목회적인 관심을 엿볼 수 있는 그와 같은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아킵보는 빌레몬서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근거해서 볼 때 아마도 빌레몬과 그의 아내 압비아의 아들로서 사도 바울의 동역자요 젊은 사역자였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칠 절에 그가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이라는 표현은 특별히 설교자로서의 직분을 의미하는 용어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원래 골로새 교회의 사역자였던 에바브라가 자리를 비우고 사도 바울 곁에 있을 때 아킵보가 그를 대신하는 설교자로, 사역자로 골로새 교회를 섬겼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자신의 까마득한 후배 목회자요 젊은 사역자인 아킵보를 기억하고 그를 권고하고 격려하고 또 세워주는 일을 사도 바울이 잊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모든 문안 인사를 사도 바울은 직접 자신의 친필로 썼다고 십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당시에 편지를 쓸 때는 보통 다른 사람한테 받아 적게 했었는데 마지막 문안 인사는 마치 오늘날에도 편지 끝에다가 자기의 사인을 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친필로 쓰는 것이 하나의 관습이었다고 합니다. 즉 이 모든 편지의 내용이 다른 사람이 조작한 가짜가 아니라 진짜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직접 쓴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비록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쇠사슬에 매여 있었지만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그의 뜨거운 사랑과 깊은 관심은 조금도 갇혀 있지 않고 매여 있지 않았습니다. 자유롭게 얼굴을 보지 못하니까 오히려 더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사모했을 것입니다. 감옥 안에서 그들을 위해, 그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위해 오히려 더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모이지 못하고 주일 예배 후에 식사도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제한된 상황과 열악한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몸과 소극적인 성격 등을 핑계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주 안에서의 진실한 사랑과 따뜻한 관심으로 서로를 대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가와 같이 불편했던 관계가 있으면 다시 회복하여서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봉사하는 부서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구역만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일하고 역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우리 교회만 생각하고 위하는 그런 좁은 시각과 이기적인 마음에서 벗어나서 옆 교회도 돌아보고 특별히 고통 중에 있는 다른 교회들도 우리보다 훨씬 더 연약한 교회들도 조금이나마 돕고 섬길 수 있는 우리 서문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목회자들은 항상 성도님들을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며 열심히 수고하고 또 성도님들은 그와 같은 목회자들을 귀히 여기며 세워주고 또 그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 사랑의 관계가 지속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날 우리 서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풍성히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안부 인사를 통해 주 안에서의 성도의 교제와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안에도 이와 같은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 사랑의 관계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소원합니다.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서로가 서로를 기꺼이 용납하고 용서하며 뜨겁게 사랑해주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부서, 우리 구역, 우리 교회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함께 한마음으로 힘쓰고 애쓰며 또 저희보다 훨씬 더 작은 교회, 어려운 교회들을 돌아보고 돕고 섬기는 우리 서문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좁은 마음을 넓혀주시고 저희들의 좁은 시야를 확장시켜 주셔서 또 저희들 더욱더 온전히 하나 되게 하셔서 내년에는 지금보다 더욱더 건강한 교회, 성숙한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서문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지키시고 보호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맡겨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와 같은 복된 예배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또 오늘 하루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되 특별히 연약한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고 이따가 송구영신 예배 때 교회에서든 온라인으로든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